자, 오늘은 세 번째 익스트림 스포츠 세 번째 시간, 오늘은 그 wingsuit를 보여드릴게요. Wingsuit가 뭐냐면 우리가 스카이다이빙은 이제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쭉 내려오다가 어느 정도의 고도에 맞으면 본인이 이제 그 낙하산을 펴서 내려오는 거고요. Wingsuit는 그 날아다니는 다람쥐, 그 여러분 동물원에서 본 거 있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이렇게 옆에 팔하고 다리 이쪽에 그 날개가 달려서 막 다람쥐처럼 막 날다가 마지막에 낙하산을 피고 내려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린 영상들은 제목 보시면 알죠? 죽음을 <laughs> 각오 비온 최고의 장면이기도 하면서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분들은 다 사고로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선생님도 그 wingsuit를 한 6, 7년 전에 선생님도 어디서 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선생님도 이거 굉장히 관심이 많아갖고 그 선생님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스카이다이빙이거든요. 스카이다이빙. 바다에서 하는 다이빙을 했어요. <laughs> 밑으로 들어가는 거. 스쿠버는 했는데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안 해봐가지고 예전에 관심 있게 굉장히 많이 봤고, 그래서 그때부터 한 여러 개 가끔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찾아봤는데 지금은 이게 훨씬 많이 발전됐어요. 처음 한 선생님이 6, 7년 전, 7, 8년 전만 해도 이렇게 다양한 그 wingsuit 옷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뭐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그 멋진 장면들, 또 한편으로는 이런 걸 하다가 사고로 또 죽은 분들이 주로 나옵니다. 멋진 영상을 찍었지만 또 사고 나는 장면이 나온 건 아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2 metri, 2 metri e mezzo, 2 metri 60, 70.
보시면 이제 울리 엠마누엘이라는 사람이 86년에 태어났는데 2016년에 사고로 이제 죽은 거겠죠. 생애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사람일 테고, 그러나 이 wingsuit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뭐 wingsuit 평균 속도가 200km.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그 다람쥐 같은 그런 옷이에요. 요 선수가 뛴 거고, 요 뒤에 있는 사람은 동영상을 찍으려고 뒤에 따라오는 거고요. 높은 암벽 위에서 지금은 떨어지면서 찍는 겁니다. 보시면 요 선수는 나오죠? 윙슈트 대회 동메달도 땄지만 중국 천문산 암벽에서 이제 점프하다가 29살 2017년도에 이렇게 사망한 사람인 것 같아요.
Viva la France!
뒤에 있는 사람은 동영상 찍고 있고, 말로 있는 사람은 헬멧에 이렇게 사진 찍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말로 있는 사람은 패션이죠.
Il est où? Il est où? Il est où?
이 선수도 짧은 시간에
Obvious choice point of entry is that one. Come out.
보시면 10대 때, 이 선수도 뭐 죽은 것 같아요. 2016년 3월 10일에 프랑스 알프스 절벽에서 충돌했다는 거 보니까 죽었는데 10대 때 wingsuit를 최초의 인물이라고 합니다. 알렉산더 폴리. 선생님도 요거를 <clears throat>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사람 있나 해서 예전에 한번 찾아봤더니 이것만 따로 배울 수는 없고, 여러분들 그 스카이다이빙 있잖아요. 비행기에서 딱 가슴 메고 떨어지는 거, 그거를 200번 이상을 해야 된대요. 그 했다라는 증거와 그 라이센스가 있어야 이 wingsuit 교육에 참가를 할 수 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바로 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그 스카이다이버를 200번 이상, 와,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도 200번 뛰려면 4년을 뛰어야 돼요. 4년을. 그 정도의 아주 뭐 스카이다이버로서 실력 있는 프로급 선수들만이 이 wingsuit를 또 입고 이걸 또 훈련을 해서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찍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그 옆에 보면 이렇게 팔 옆에 그 날개가 우리 찍은 것이 넓잖아요. 초보자들은 그 날개가 적어요. 잘 탈수록 이게 큰 걸 탑니다. 큰 걸. 카페트처럼 네모나게끔. 그것만 봐도 실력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작은 사람은, wingsuit가 작은 사람은 조금 초보고, 아주 프로급 잘 사는 사람 선수들은 넓고, 그 주로 뭐 동영상 좀 보세요. 동영상 멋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산처럼, 새처럼 날 수 있다라는 거. 여기 보시면 요 레드불이라는 음료 회사 나오죠? 여러분들 편의점 가면 있는 거. 선생님 요 회사도 그 선생님이 그 여러분들 스포츠 뭐 메시나 호날두 뭐 축구 선수들이 뭐 300억, 뭐 손흥민도 100억 이상 받고 그런 게 광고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요 레드불이라는 음료 회사가 이런 스포츠를 예전부터 많이 후원을 하고 팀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뭐 축구, 야구 뭐 이런 것들도 그 회사에서 갖고 있지만 이런 익스트림 스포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이런 팀을 본인들이 갖고 있어요. 그 회사에서. 그래서 이런 선수들을 스카우트해서 월급을 주고 이런 동영상을 찍게 해서 본인들의 그 광고를 띄우는 거죠. 대신 특별하게 돈을 버는 것보다 광고로 어차피 나가는 돈을 요런 쪽으로 쓰는 거예요. 이 회사에서는. 그 선생님이 이 레드불이라는 음료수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선생님이 레드불이라는 회사를 우리나라 들어오기 전부터도 알고 있었어요. 왜 알았냐면 선생님도 스포츠나 이런 것들 보는데 자꾸 이 레드불이라는 게 떠요. 그래갖고 선생님 10여 년 전에 거의 20년 됐을 거예요. 이걸 인터넷에서 찾았어요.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인가? <laughs> 음료수 회사더라고. 음료수. 스포츠 음료 만드는 회사. 그래서 그때 알겠어요. 아, 저 회사는 뭔 돈이 많길래 음료수 팔아서 무슨 축구팀도 갖고 있고 광고를 이렇게 하고 할까 했더니 이런 게 이제 광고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 전에 배웠던 우리 MTB 그 산악자전거 대회 봤죠? 그것도 레드불이라는 회사가 이제 후원하고 개최하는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레드불 팀이 있어요, 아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광고 효과라는 거, 마케팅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돈이 오고 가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그 얘기예요. 선생님이 구경을 하신 거예요. 굉장히 멋있죠? 레드불 선수 윙슈트. 정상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마지막에는 낙하산을 펴요. 이게 낙하산이 넓은 이렇게
유한은 베이징에 있는 대학 3학년, 올해 24살 여대생입니다. 어릴 때부터 고소공포증을 가지고
소시적 애플이 KT와 만나 이 땅에 처음 선보인 아이폰, 이제 5G를 만난 새 역사.
있던 유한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고등학생이었던 18살 때 해외로 나가 스노보드를 하기 시작합니다. 스노보드에 익숙해지기 위해 6개월간 산에서 내려오지 않을 정도로 열정적이었던 그녀는 물에 대한 공포심을 없애기 위해 그 다음에 필리핀으로 건너가 스쿠버 다이빙도 경험합니다. 고등학교를 뒤늦게 졸업하고는 하와이로 건너가 초보가 하기 힘든 서핑을 배우고 깊은 바닷속으로 다이빙을 하다가 큰 사고를 당할 뻔하기도 했다는데요. 유한의 익스트림 스포츠에 대한 도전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후 21살 때에는 그녀가 가장 두려워하던 스카이다이빙을 시도하고 스카이다이빙을 통해 고소공포증을 완전히 극복한 그녀는 2018년 익스트림 스포츠 중에서도 가장 위험하다는 윙슈트를 배우기 위해 두바이로 건너갑니다. 500회 이상 윙슈트 다이빙을 하며 1년간 노력 끝에 그녀는 결국 윙슈트 플라이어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부유했던 그의 부모는 하나밖에 없는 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모두 할 수 있도록 많은 돈을 쓰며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다고 하네요. 유한의 인스타그램에는 나는 내 선택을 후회하지 않고 내가 선택한 길을 고수할 것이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산다. 라는 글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윙슈트 플라이어는 많지 않았고 더군다나 약한 여성이 한다는 것은 희귀한 일이어서 베이징에 있는 한 이벤트 회사가 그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위해 유한에게 촬영을 제안합니다. 그리고는 올해 2020년 5월 12일 험준한 산악으로 유명한 중국 천문산 장가계 일대에서 윙슈트 촬영을 시도하는데요. 영상 촬영 기사와 함께 헬기에서 점프한 그녀는 촬영을 위해 기사와 나란히 움직여야 했지만 그와 점점 멀어지면서 시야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손짓을 하죠. 일로 오라고. 뭐 바람의 영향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오지도 못하고 아무튼
그녀와 떨어져 혼자서 착륙한 촬영기사는 유한이 오랜 시간 돌아오지 않자 실종신고를 했고 그 다음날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이루어졌지만 그녀를 찾지는 못합니다. 대개 윙슈트를 할 때 GPS용 헬멧을 써야 하지만 그녀는 일반 헬멧을 착용했고 비행에 방해된다면서 휴대폰도 지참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윙슈트 비행은 사고율이 매우 높은 극한의 스포츠입니다. 그녀는 윙슈트를 시작할 때 자신의 불행을 예감한 듯 장기기증에 서약을 했는데요. 본인이 그렇게 원하는 것을 하며 짧은 인생을 살다간 유한. 이를 두고 중국에서는 부럽다는 반응과 함께 목숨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비판이 공존하며 큰 이슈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윙슈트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도전 정신 높이 사되 너무 위험한 건 목숨을 잃을 수 있다. 그런 양면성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떻게 좀 아마 처음 본 친구들은 조금 좀 놀랄 거예요. 그죠? 선생님도 예전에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특히 그 프리 솔로 볼 때 와, 저런 게 있었나? 나 윙슈트도 예전에 선생님이 꽤 오래전부터 봤었는데 굉장히 그때 좀 선생님 굉장히 놀랬던 거고, MTB는 뭐 그전에도 이렇게 저렇게 좀 몇 번 봤던 거라 그렇게 놀랬던 건 아닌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따라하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알겠죠? 여러분 첫째, 코로나 시대에 머리 아프고 그러니까 한번 환기시킬 겸 여러분 한번 재밌게 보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못하지만 그런 것들을 또 도전하고 연습하고 성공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다라는 거. 그렇지만 좀 목숨이 좀 사고 나면 죽으니까 너무너무 위험하긴 하겠죠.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그렇다라는 거 좀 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또 재밌는 영상 있으면 찾아서 올릴 테니까 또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